X와 Y에 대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두 개 이상 존재하게 하는 것. 자, 연립 일 차 방정식에서 해가 두 개 이상 존재하게 된다는 말은 해가 무수히 많다는 뜻입니다. 됐죠? 해가 무수히 많다. 해를 무한히 가진다. 많이 가진다. 이 뜻하고 똑같습니다. 이거는 연립 일 차 방정식 때는. 그래서 무수히 많다고 했을 때는 일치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직선관계에서 우리 B분의 A는 C분의 B는 A분의 C가 되겠죠. 자, 요 문장이 되면은 B제곱은 에이씨가 되죠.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하게 되면은 C제곱은 에이비가 되고, 요렇게 하게 되면은 A제곱은 비씨가 되죠. 됐습니까? 자, 이거 세 개 다 더하게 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에이씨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씨가 되죠. 그죠? 그러면은 요거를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하게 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, 자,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는 제로가 되죠. 됐죠? 자, 이거 고치는 방법 뻔하죠. 이거 이를 다 곱하게 되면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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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제곱 두 개가 발생하고, 이게 B제곱 두 개가 있고, 여기서 C제곱 두 개가 있잖아요. 맨 먼저 A제곱하고 B제곱 하나하고 요거 이렇게 하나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A제곱하고 C제곱 하나 이거 인수분해 하면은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B제곱 C제곱 남은 거 이렇게 하게 되면은 플러스 B 마이너스 C제곱 제로가 되죠. 됐죠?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는 제로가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는 제로가 되고 B 마이너스 C는 제로 되죠. 자, 이게 뭡니까? 이 관계는 전부 다 and 그리고입니다. and니까 이것은 A는 B이고 A는 C이고 B는 C가 되죠. 최종 결론은 뭡니까? A하고 B하고 C가 같죠. 자, A하고 B하고 C가 같으니까 대입을 하게 되면은 에이엑스 플러스 B 대신에 A 해도 되고 C 대신에 A 해도 되죠. 는 되고, 그 다음에 A로 다 나누게 되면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제로 되죠. 그래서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죠? 물론 이게 아니라고 표시해놨죠. 그죠? 이렇게.